볼게요. 자, 똑바로 앉으세요. 너네 빨리 자습해. 야, 김연아 자세. 김연아 자세. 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을 나타내는 거예요. 과학에서 일을 한 경우,
2번,
일을 한 경우 모두 고르면
2번, 4번, 한 개는 5번.
이 의미는 뭐예요? 여기에서 이만큼 들은 것 같아요. 그지?
네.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일한 거 맞아요. 일한 거 맞아요. 이 새끼는 움직이질 않아요. 눈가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일일까요? 아니, 이거는 절대 아니에요. 일을 하는 거 맞아. 그리고
4번.
이거는 절대 아닌 거죠? 맞아? 이게 절대 아닌 거야. 이거랑 이거 같아요. 과학에서 일이 뭐지?
물체에 힘을 가했, 아니,
힘과 이동거리가 것.
그 방향으로, 물체가, 아니, 물체에 힘을 준 방향으로 가는 건가?
힘과 수직 방향으로 아니 나란히.
어디죠? 과학에서의 일은 뭐야? 힘의 방향으로 이동해야 돼요. 힘의 방향으로. 힘의 방향으로 일을. 힘의 방향하고 힘을 이쪽으로 줬으면 물체도 그쪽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 힘의 방향과 물체의 이동 방향이 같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
4번.
힘은 일로 줬는데 물체는 저쪽으로 간 거야.
아,
그거를 뭐라 그래요?
1
자, 일이 0인 경우가 있어요. 힘이 0일 때 이동거리가 0일 때는 쉽게 구분이 가죠. 맞아요? 우리 이 일의 양 계산을 어떻게 해요? 힘 곱하기 이동거리를 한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만 0 나오면
0.
일이 아닌 거요. 그지? 일이 아닌 거. 이게 중요한 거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가 빵이에요. 힘의 방향으로. 힘은 이쪽으로 줬는데 이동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일로 가니까 이동거리가 빵이 되는 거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거리죠. 힘의 방향으로. 일이 뭐라고? 힘의 방향으로 이동, 힘의 방향과 물체 이동 방향이 같아야 돼요. 힘의 방향으로 이동해야 돼요. 이동거리가. 알았어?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가 아닌 거는 다 아니야. 그걸 그러니까 뭐라 그래? 힘의 방향하고 물체의 이동 방향이 수직인 거는 뭐 들고 다닌 지불놀이, 인공위성, 가방 뭐 들고 이동할 때, 그지? 이 세 가지야. 시험 문제 나오겠니? 안 나오겠니?
나오겠어요.
나오겠죠.
그죠? 이 새끼 힘은 위로 줘. 이동은 일로 해. 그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가 빵이에요. 알았지? 과학에서 이 일은 힘의 방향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이동거리는 얘를 할 거예요. 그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 이동거리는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것만 칠 거예요. 그죠? 이걸 이동거리, 힘 곱하기 이동거리에서 할 거예요. 그죠? 기억하겠지요? 청소 시간에 일하지 않은 새끼.
2,
어?
2,
지금 힘 곱하기 이동거리를 갖다가 해야 돼요. 주로 힘은 나름대로 다 줬어. 그지? 맞아? 힘이 문제가 아니라 이동거리를 해야 돼.
2,
2,
뭐?
네.
예?
이동거리가 0.
이동거리가 0 나왔네요. 이동거리가 0 나왔어요. 여기 있던 걸 이렇게 이만큼 올린 거예요. 이 새끼는 올린 게 아니라 아까부터 들고 있었어.
예,
이동거리가 빵이야, 얘. 안 움직이잖아. 그지?
예.
따라서 이 새끼, 이 새끼. 이유는 뭐라고 쓰면 돼?
이동거리가 빵.
이동거리가 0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써도 돼요. 이동거리가 0이기 때문이다. 이동거리가 0이다 라고만 써도 채점할 때 맞다고 해줘요. 무슨 말인지 알아먹어요, 선생님이. 알겠지? 일의 양이 0이 아닌 경우에는 뭐냐? 뭘까요? 이것도 그 문제죠. 똑같은 거지.
1
이동거리가
반.
2번.
그럼 올린 거잖아. 그지? 얘는 1의 0이 0이 아니지. 답은 2번이죠.
아, 아, 0이 아니구나.
이게 돌리는 거는 뭐라 그랬어? 아까 쥐불놀이, 인공위성, 뭐 들고선 이렇게 가는 거, 그지? 안 된다라 그랬죠? 바위가 안 움직였어. 이동강, 들고선 이동한 것도 안 돼요. 그죠?
0이 아니구나.
마찰면이 없는 데서 일정한 속력으로 10m 이동했어요. 뭐가? 여기에는 뭐예요? 등속 직선 운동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다 힘 줬나?
힘이
등속 직선 운동에서는 뭐예요? 힘이 안 들어가죠. 힘이 빵이야 얘는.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에 힘이 빵인 거 여기 있죠? 등속 직선 운동 다 뭐예요? 여기 봐봐. 앞에. 앞에 봐봐. 앞에. 등속 직선 운동은 다 뭐야? 힘이 빵이다.
0. 등속
응? 가지가.
등속
너 거만 아니면
잠깐만.
여기 있다.
맞죠?
자, 알겠죠? 일단 1에 대해서, 그지? 이동거리가 0인 경우, 힘이 0인 경우 구분하고 주관식으로 쓸 줄 알아야 되겠네요. 알겠죠? 50N짜리 무게를 아무튼 비스듬한 방향으로 이따만큼의 힘을 주었어요. 그랬더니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을 했대요. 일정한 속력. 5m만큼 이동시킬 때 한 일의 양은,
3번.
200줄.
3번 아닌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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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FS. 1번 아니었어요?
여기 힌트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니?
마찰력.
마찬가지.
우리 물체의 한 일은 어떻게 구할 거예요? 이렇게 구할 거죠?
FS.
맞아?
네.
얘는 5m예요. 5m. 얘는 5 쓸 거예요. 그지? 힘.
20.
힘을 갖다 이 무게를 쓸 거야?
아니.
비스듬한 방향으로 이 짝으로 한 거 쓸 거야?
20m.
아, 16.
뭐를 쓸 거야? 얘를 써야지.
아,
마찰력도 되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그지? 맞아? 그리고 그 앞에도 써 있잖아요.
어,
힘의 크기는 물체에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랑 같죠? 힘의 크기는 마찰력의 크기랑 같잖아요. 맞아? 드는 힘은 물체 무게랑 같잖아요. 무게는 9.8 곱하기 질량이잖아요. 알겠지요? 이게 마찰력이 괜히 있겠어. 마찰력이. 일의 양은 마찰력 곱하기 5로 해서 80 나왔어요. 이런 계산 문제를 이거 아니면 이건가? <laughs> 이거는 그런 거 말도 하지 말았어요? 하면 안 돼요. 오른쪽 그래프는 이동거리랑 힘이 있어요. 한 일의 양을 구하래요. 20m를 이동시켰어요.
150점.
151.
이 색칠해놔가지고 괜히 넓이 구하고 싶어서, 그지? <laughs> 그죠? 여기 이거 넓이에요. 여기 뭐야? 50이고, 그지? 100이죠? 150이에요. 그죠? 일의 양은 이동거리랑 힘 그래프에서 아랫부분의 넓이에요. 아무튼 이런 사다리꼴 나오면은요, 그지? 그럴 확률이 높아요. 이 새끼는 질량이 10kg인 가방을 2m 밀고 가다가 올렸어요. 일의 양은. 일단은 이 새끼가 어떻게 했어요? 2m를 했어요. FS 할 거예요. FS. 뭐예요?
2번. 아니,
아니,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일은 뭐냐고.
1 곱하기 2.
1뉴턴으로 했으니까 우리 1뉴턴으로 해도 돼? 1 곱하기 2 해도 돼? 맞아?
네.
이거에다가 이걸 들었어. 이만큼 올렸어.
다
질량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9.8 곱하기 질량의 무게가 나오죠? 그러니까 9.8 곱하기 10 곱하기 1m네요. 그죠? 98이네요. 그죠? 98 더하기 2 하니까 100 나오겠네요. 마찰력에 대한 일의 양. 쉽죠? 시간이 아니다. 그냥 하나씩. 철수는 이런 일을 했어요. 다 계산해야 되겠네. 이만큼 들어 올렸어요. FS예요. 질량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9.8 곱하기 5 곱하기 1 하면 돼요.
곱하기 5
이건 49 나왔어요.
49요.
둘. 들고 걸어갔어요. 들고 힘은 위로 주고 옆으로 갔어요. 이동거리는 0이에요.
0
무게가 이거를 이거의 힘으로 이만큼 끌고 갔어요. 우리 얘를 써야 되겠죠? 이거 상관없죠? 그죠?
40.
20 곱하기 2m 40. 1층에서 4m까지 4m를 이동시켰어요. 무게니까 질량이 아니니까 100뉴턴 곱하기 4m 하면 되죠? 400. 라, 르, 르그드느. 그지? 르그드느. 르그드느. 4번. 이 그림은 꼭 출제가 될 거예요. 방문 이 그림 출제됐나요?
이거요?
이런 그림.
이거요?
아, 너네 이거 아니지. 미안해요. 이제 보게 될 거예요. 다음 중간고사 때. <laughs>
네.
아니다, 이거 중간고사 아니다, 이거. 다음 기말고사야. 그지?
쟤네 이제 끝났죠.
다음 기말고사야. 얘네 학교 이상해. <laughs> 이걸 왜 지금 보냐고. <laughs> 그지? 자, 100N짜리를 들고 여기까지 갔어. 아, 이거 여기는 그냥 빵이죠? 그죠?
그렇죠.
예.
힘은 위쪽으로 주고 이쪽으로 갔으니까 이거는 이동거리가 0 나와요. 얘가 10m인, 그 10m 들어올린 거야. 이거를 이만큼 10m 들어올린 것만 계산해 주면 돼요. 무게를 가르쳐 줬어요. 질량이 아니라 그냥 무게 곱하기 무게 곱하기 높이, 그지? 이동거리 하면 돼요. 10 때려주면 1000줄 나옵니다.
W.
2단계 주관식으로 나올 거예요. 식도 쓰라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 꼭 0 더하기 1000, 1000, 끝. 그지? 오, 이 새끼 똑똑한데? <laughs> 그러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전동기 ABC를 사용해서 1m까지 들어올리는데 일률의 비를 하래요. 우리 일률이 어디 있었지?
P는 W인가? 아니, P는 S인가?
5번.
일률은 시간분의 1의 양이란 말이야. 그죠?
예.
시간분의 1의 양. 우리 시간에는 분모에 들어가 있으니까 반비례예요. 일률은. 그지? 맞아? 그 다음에 1의 양이 많아지면 많을수록 비례해. 맞아? 반비례 비례한다라는 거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야. 잠깐만요.
3번.
시간분의 시간분의
1의 0.
1의 양이야.
1
1. 그죠? 그러면 답을 아는 학생이 있니?
3번.
5번. 3번.
질량이 이거인 세 물체를
30분에 1 곱하기
한번
아,
어차피 다 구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일의 양은.
30분에
여기에다가 질량이니까 정식으로는 9.8 곱하기 어떻게 해야 돼요?
곱하기
1 곱하기, 그지? 1kg 곱하기 1이 되겠지?
아, 4번이다.
하나는 9.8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고 9.8 곱하기 2 3 곱하기 1이 되는데 9.8은 다 필요 없잖아. 다 똑같잖아.
1대
1대 4.
맞지? 맞아?
네.
분자에 오게 되는 게 2하고 2하고 3이 돼요. 맞아? 그리고 시간으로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얘를 30초, 20초, 10초 이래 될 거예요.
그러니까 3번 아니다.
그러면 얘가 뭐예요?
다 30으로 통일하,
30으로?
그냥 다 통일하면 나오잖아요.
30으로 통일을 해도 되겠다. 얘 때문에.
네.
그러면
그러면 1대 3대 9 나와요.
1대 3대 9예요.
네.
어디가 맞았어?
일의 양에 비례하고 시간에 반비례하는데 이 무게가 지금 분자에 들어가 있어요. 알았지? 분자에 들어가 있어요. 이런 문제 좋아요. 좋아요. 에이씨. 200뉴턴짜리를 10뉴턴의 힘을 줘서 10초 동안 했더니 20m를 이동하였어요. 일정한 속력으로. 옳은 것은
4번.
F가 한 일의 양은 이만큼 갔죠? 그죠? 이거의 힘으로 이만큼 가서 200줄이 되는 거야. 알았지? 중력에 대해서 한 일은 없어. 응? 마찰력에 대해서 한 일은 이거랑 똑같아. 200줄이야. 답은 3번이야. 물체를 3m 이동하는데 한 일의 양은 얘를 이동거리랑 힘이 있어. 이동거리랑 힘은 뭐겠어? 이동거리를 알고 힘을 알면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일의 양을 알 수 있잖아. 그지?
음.
이거 어차피 곱해야 되는 거 보니까 면적이랑 같네. 그지? 그래서 해보면 얘가 3 나오고 6 나오고 3 나와서 12예요.
A에서 B 구간하고 C에서 D 구간 둘 다 3줄 나와서 같아요. 자, 3m 이동시키는데 4초가 걸렸다고 그러면 일률은 어떻게 돼요? 12줄 나누기 뭐 하면 돼요? 4초 하면 되죠? 맞아요? 그러면 3와트 맞아요. 답은 4번.
그것도
걸린 시간이 같을 때 한 일의 양이 많을수록 일률이 크겠지. 그지? 맞아? 답은 잠깐만요.